느닷없이 파우치 공개로 시작하는 브이로그. <laughs> 오늘은 토요일이고 신랑분과 결혼식 및 산부인과에 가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 이유는 제가 임산부가 되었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이걸 올릴 때쯤은 임산부인 걸 이야기했겠지만 사실은 너무 임산부인 걸 스스로도 좀 <laughs> 믿기지 않아 하다가 <laughs> 내가 이제 출산까지 몇 주 남았지? 헉, 나 내일 다음 주면 삼십 주잖아. 그래가지고 출산까지 몇 주 안 남기니까 삼십 주 정도, 그러니까 이십팔 주 정도 돼서 이제 배가 막 많이 나오니까 좀 실감이 나는? 그래서 저는 임산부입니다. 신기하죠? <laughs> 그래서 살이 엄청 쪄가지고 어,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정기 점검이 있어서 산부인과 갈 거고 차에서 화장을 할 겁니다. 왜냐하면 결혼식에 가기 때문. 왠지 편견이 있었거든? 이런 맘스 앱솔루트 이런 거는 상술일 것이다. 그리고 맛이 없을 것이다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
여보 그거 먹으려고 철분 먹잖아.
어, 맞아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진짜 맛있어. 철분제가 맛이 없는데 임신 당뇨 검사를 하다가 이렇게 픽 쏘신 거예요. 이상하다 했더니 임당은 패스했는데 그 뭐야 철분 수치가 너무 낮다고. 시중에 파는 철분제 요만한 게 이십오 밀리그램이거든요. 근데 제가 먹는 거는 이백 밀리그램. <laughs> 액상으로 되어 있는 거 두 포씩 먹으라고 그러셔가지고 샀는데 아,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하, 이걸 어떡할까 어떡할까 하다가 그리고 철분제의 필요성과 심각성을 좀 느껴서 샀는데 반신반의하고 샀는데 너무 맛있어. 출산 후에도 먹고 싶어요.
둘째 계획하는 거야?
아우, 화나게 하지 마. <laughs> 어, 제가 이런 여러 가지 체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유튜브를 제대로 막 열심히 옛날처럼 찍지 못해가지고 사람이 브이로그를 찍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비밀이 없어야 되거든요. 사람들한테 인생사 비밀이 없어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비밀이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비밀이 많아서 유튜브를 찍지 못했고 하나 이제 그 비밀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야기하면서 다시 일단은 당장은 신랑 얼굴과 신랑 직업 이런 걸 엄청 궁금해하시는데 제가 그런 것도 말을 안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비밀이 있으면 유튜브를 하, 할 수가 없다니까? 되게 불리하고 보는 사람들이 재미도 없어하고 아 뭐 여보랑 있어봤자 여보가 다 얼굴이 가려져 있는데 아 뭐 만수르도 아니고 왜 저렇게 비싸게 구나 왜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야. 아 오늘 가을날이 너무 좋네요. 아무튼 그래서 다시 옛날에 수망구로 옛날에 수망구로 돌아가지 못할 것 같아. 이제 아줌마니까. 그치만 <laughs> 여러분하고 소통했던 수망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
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민이 있어.
아,
뭐냐면 이제 슬슬 반지가 부어서 빼야 될 때가 온 것 같아.
아직 안 보는데 뭐.
아니 근데 이게 내가 어제 마사지, 산전 마사지 받으면서 느낀 건데 반지가 잘 안 빠져.
나도 잘 안 빠져.
<laughs> 아니 오빠, 오빠는 원래 잘 안 빠지다가 이제 잘 안 빠지는 거고. 어, 그 나 이 반지 엄청 컸던 거 기억나?
어, 좀 더 컸지.
좀 컸어. 근데 지금도 좀 이렇게, 이렇게 돌아가긴 하는데 그래도 그 슉 하면 빠졌거든? 근데 이제 반지가 안 빠지더라고.
근데 반지 뺀다니까 너무 아쉬운데?
그치? 그래서 언제 뺄까? 한 삼십일 주에 뺄까?
안 빼면 안 돼.
안 빼면 안 되냐고?
아니, 여보 손가락과 너무 잘 어울려, 그게.
일단은 그 끝까지 더 버텨볼까?
아,
네, 일단은 그럼 내가 붓기 관리를 잘 해볼게.
그래.
근데 아직 발도 신발 사이즈는 맞고 그렇긴 한데 알겠다.
아싸.
그래? 아니, 지금 차가 막혀가지고 결혼식장으로 미리 왔고 시간이 <laughs> 결혼식보다 한 시간 반 일찍 도착했어.
혼주보다 빨리 왔어.
그래가지고 근처에서 밥을 먹고 결혼식장에 미리 가서 인사드리고 우리는 산부인과에 가려고 합니다. 산부인과에 출산율은 그렇게 저조한데 산부인과 사람 진짜 많아.
응, 진짜 있어.
어, 왜 그래?
진짜.
갑자기.
진짜로 진짜 있어.
그래서 우리 뭐 먹을 거지?
영양닭. 아무것도 안 하면 힘들잖아. 어, 가리면 안 되지.
유튜브를 방해하는 방해꾼이 있다.
아, 나 유튜브 까먹고.
왜?
그니까.
너무 배불러.
죽을 것 같아. 응.
아니, 먹지도 않았으면서.
아, 날씨 좋은 날 결혼하셔서 좋겠다.
이제
춥지도 않고 딱 좋네. 결혼식 인사를 했고요. 이제 산부인과로 갑니다. 나 진짜 턱이 두 개 됐어.
턱선이 다 살아있는데 무슨.
보실래요, 제 배?
너무 과장돼 보여, 벌써 이게.
그때는 이거보다 나, 덜 나왔대요.
음, 덜 나왔어.
아니야, 그래도 이 정도 나왔지. 근데 이십구 주인데 이 정도 나와야 정상 아닐까? 차가 너무 막히잖아요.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카메라를 켰는데 그, 그 뭐지? 저희가 옛날부터 그 트위티님 유튜브를 엄청 잘 보는데 그 결혼식 영상도 막 신랑이랑 같이 보고 막 그랬었는데 그 같은 산부인과에 다닌다는 거를 트위티님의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.
아, 맞다. 오늘 만날 수도 있겠는데?
아?
그럼 가서 인사하고 사인해달라 그래요.
그러니까 우리 사인해달라 그러자. 아, 근데 그 산부인과에 사람이 진짜 많고 꽤 유명한 산부인과인 것 같아요. 저도 소개받아서 간 건데 그 저는 처음에 두 주를 보자마자 너무 당황해가지고 바로 그 저랑 톡톡 정보 브런치를 한 번 정도 했었던 우리 동네 산부인과의 홍 선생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연락처가 있었거든요. 나 홍쌤 병원 가서 나 사실 그걸 하려고 그랬어. 피임 시술을. <laughs> 티엠아이야? 피임 시술을 계획할 때는 오빠랑 결혼 얘기를 안 할 때였어. 그치?
당황스러운데?
<laughs>
나 혼자 생각하고 있었나?
오빠 뭘 생각하고 있었는데?
결혼.
<laughs> 아, 나 피임 시술 해야지, 피임 시술 해야지. 왜냐면 제 주변에 애 낳은 친구가 그, 그 시술을 꼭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. <laughs> 그 병원을 예약하려고 선생님 연락처를 받아놨었는데 그새 애가 생겨서 두 줄이 돼가지고 선생님한테 갔죠. 그래서 선생님이 저희 그 한 몇 주까지 있었지 우리가? 십팔 주인가?
십육 주 정도까지 있었지.
그런가? 십육 주까지 그 병원을 다니다가 추천을 해주셔서 병원을 가게 됐는데 그 병원에 트위팅 다녀서 반가웠다.
그렇다.
더 삼십 주라니. 미쳤어.
얼굴은 세모 삼십 개와 같은.
나, 나 해놓은 게 왜 이렇게 웃기지?
그치? 응.
어떡해.
<laughs>
저희는, 저는 오늘 왼쪽 팔에 독감, <laughs> 오른팔에 백일해 주사를 맞았고, 이제 언제 예약하셨죠? 베이비페어를 갑니다. 구경 가요.
월요일에 예약했죠.
월요일에 예약해서 오늘 토요일에 베이비페어를 갑니다.
기저귀 쓰레기통.
<laughs> 기저귀 쓰레기통으로.
기저귀 쓰레기통 필요해, 뭐.
아니 그러니까 쓰레기통은 그냥 쓰레기통 아무거나 사면 되지. 무슨 애기용 기저귀 쓰레기통이 따로 있잖아.
기, 아, 있어, 있어. 기, 기, 애 기저귀, 기저귀 쓰레기통 있어.
없어. 없어.
있어, 있어요.
그 애기 기저귀 쓰레기통이 있다고?
기저귀 쓰레기통이 있어.
사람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? 우리가 진짜 사야 되는 거는 애기 욕조랑 세제.
여기서 사는 거 아니야, 오빠 알지?
어, 구경만.
응, 응,
그리고 젖병.
응.
젖병이 우리 집에 있긴 있는데 선물 받은 게.
여보가 쓰던 거?
뭐래? <laughs> 진짜 왜 저래? 왜 저래? 잘하는 거랑 벌써 다른 거야. 우리 엄마가 이해를 못 한다니까?
뭐 이- 이런 저런 거 사는 거?
어, 왜 젖병 소독기가 있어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대. 열탕 소독하면 되는데.
뭐든 좋은 거 해주고 싶은 마음이지. 그래도 유모차를 사고 나니까 든든하긴 하다.
맞아. 저희 유모차 샀어요. 당근으로 스토케를 좀 저렴하게 샀어요. 이십만 원 주고 샀어요. 브이 파이브였나 그게?
응.
스토케 브이 파이브를 당근으로 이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. 걱정돼. 왜 걱정되냐면 사진을 봤는데 이게 얘, 얘 얼굴이거든요? 여기가 눈, 눈, 코, 입인데 너무 못생긴 거예요. <laughs> 애가 너무 못생겼어. 그러니까 저희의 그 부모로서의 계획은 애를 현빈이나 공유처럼 키울 생각이었거든, 나는. 근데 내가 그런 유산을 물려주지 못한 부모였더라고. 부모로서 깊은 약간 미안함을 <laughs> 느끼고 있어. 다니엘 헤니로 낳아주고 싶었는데 애가 너무 못생겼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근데 알지? 그 남자애들 못생긴 애들이 성격 좋은 거. 어떻게 생겼을지. 한 오십칠 일만 지나면 볼 수가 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, 않네. 땡아, 얘 봐. 체력이 고갈되어서 집에 갑니다.
그네.
예쁘대요. 이게?
오케이.
뭐라 써있어?
잘라봐.
아기 겉싸겠네. <laughs> 나 이게 뭐야?
내가 골, 내가 고른 거야. 이야.
이게 눕히는 거구나.
아니, 얘 싸, 싸, 병원에서 싸우는 거, 싸서 오는 거.
아, 아 귀엽다.
귀여워. 아, 나 얘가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. 땅까, 신나?
귀여워.